여름인디 하마님 팥빙수 좋아하세요 혹시?
아우, 빙수 갸 좋아하죠? 아, 그냥 여름에는 그냥 빙수 없이 못 살아. 분의 일 정도?
빙수 파는 카페 알바생인데요.
존나 쪼.
빙수 사 먹지 마세요. 출근해서 빙수만 만들다가 퇴근해요.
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빙수 카페 알바생이, 아유, 미안합니다. 무슨 빙수 먹냐고?
빙수 먹으면 십만 원.
어? 아, 내일 먹겠습니다. 빙수를 지금 먹을 순 없, 없으니까. 히히. 빙수를 지금 배달을 시켜서 먹으라고? 열 시인데 빙수를 배달을 하냐? 빙수 하면 생각나는 노래? 빙수야 팥빙수야. 그러면 또 나이 마흔이라고 그럴라 그러지.
주문해 지금 먹으면 십만 추.
아니 지금 어떻게 먹어? 쟤부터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?
까비.
와, 씨, 뒤집혔다.
안타깝네요. 십만 빠잉.
아, 아이 기다려봐. 아직 빙수 지금 시킬 수도 있잖아. 지금 기다려봐. 빙수 몇 시까지 하는데? 아, 나 비- 방금 피자 시켜 먹었는데. 아, 하루에 배달을 몇 번 시켜 먹냐 이거? 빙수는 배달 금방 오지 않아? 정말 최첨단 디지털 세상이네. 어떻게 빙수가 배달이 와? 참 신기하네. 고 안 녹아? 열 시 삼십 분이 라스트 오더라고? 기다려봐 그러면. 배달의 민족에 들어가야 되나? 카페 디저트? 설빙. 어, 됐다. 최소 주문 금액이 만 이천 원인데? 이거 인절미 빙수 먹고 싶은데 팔천구백 원이거든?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두 개 시켜야 된다고? 동생도 주라고? 아씨, 잠깐만 기다려봐. 먹을 건지 안 먹을 건지 물어볼게.
나는 망치.
사람, 사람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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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나 피 달았어. 뭐야? 봇 아니야 이거? <laughs> 봇이구만. 빙수 시켰어 시켰어. 올 거야 이제. 두 개 시켰어 두 개. 근데 배달 오는데 오십 분 걸린다는데?
오십 분 걸린다고 해놓고 이십 분 만에 옴.
오래 걸린다고 해놓고 일찍 오면 기쁘니까 일부러 오래 걸린다 써놨구나. 그럼 뭐 한 세 시간 걸린다 써놓지. 그리고 이십 분 만에 오면 세 시간 걸린다면서요? 왜 이십 분 만에 와요? 대박 이러면서 개 좋아할 별 다섯 개 주고. 아, 세 시간 걸린다고 온다고 해가지고 딴 거 하고 있다가 오면은 망하니까. 아, 천재네. 오십 분 딱 좋네. 아, 오케이. 장사는 그렇게 하는 거구나.
세 시간 걸리면 시키겠어.
어. 아, 확인 확인. 이십 명 남았네.
투썸 망고 빙수 먹어본 사람?
단톡방이냐? 정신 안 차려? 예.
투썸 망고빙수 별로예요. 투썸 알바생.
<laughs> 투썸 알바생이 별로래. 아, 안 먹어 이제. 아, 시키지 말라고?
투썸 망고빙수 말아서 인기가 강해요.
자기 일하기 싫으니까 하루 종일 빙수만 처만드니까.
설마 동생한테 내 돈으로 내니까 대신 시키라고 구박한 거야?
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근데 빙수 먹고 싶네.
그렇구나. 아니? 동생한테 빙수 먹을래?
인절미 빙수 먹다가 목에 콩.
응. 돈 줄게 시켜 그랬더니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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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 시켜.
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뭘 구박을 해 내가. 어?
빙수 먹고 싶으면 씨유 가서 팥빙수 아이스크림이랑 우유 사다가 부어 먹으면 어지간한 거보다 맛있어.
팜, 뭐, 뭐?
그거 알지?
그거 레전드지 그거.
형 토스트 있잖아. 그러고
거기다 딸기 우유 넣어 먹으면 맛있어. 난 안 해.
요새 가족들이 방송할 때마다 뭘 자꾸 시키냐고 하겠어.
정답이야. 내가 방송할 때 나와서 뭐 시키려고 하면 미션이야? <laughs> 내 동생 취준생이야. 다른 말로 하면 백수. <laughs> 오늘 동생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? 내가 동생아 너도 피자 먹을래? 그랬더니 어 뭐 먹을래? 그랬더니 난 아무거나, 나는 그냥 먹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왜 그냥 먹어? 왜 안 골라? 그랬더니 난 집먼지 진드기니까 이랬어.
우리 호적메이트는 나보다 더 처먹기만 하는데.
<laughs> 자기는 권한이 없대. 내가 그런 게 아니에요. 그건 지, 지가 그런 거지.
형 동생한테 다급하게 야야야야 한 다음에 불 끄라고 한 적 있어.
당연히 있지. 야 대박, 큰일 났어 큰일 났어. 와, 야, 와. 불 좀 꺼줘.
우리 근데 우사오랑 형 왜 꼭 한 입 마시면서 오는 걸까?
자기
분명히 배그 보러 들어왔는데 게임이 기억이 안 나. 팬티랑 빙수랑 집먼지 진드기밖에 기억이 안 나.
나도 기억이 잘 안 나. <laughs>
근데 오늘 배그 언제 해요?
배그 하고 있잖아. 좀 봐, 좀. <laughs> 하고 있잖아. 배그 배그.
솔직히 영상 출력은 없어도 될 것 같아. 소리만 듣는데 너무 재밌다.
네, 안녕하세요. 우주하마의 에프엠 라디오. 우주하마의 아름다운 밤이에요.
형 카테고리 바꿔야 돼.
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저스트 채팅으로 크크크크.
동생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라고 하면 삼만 추.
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 그만해. 그만 자나깨로 만들어 나를.
이제 배그해요. 여포 보고 싶어.
<laughs> 하고 있잖아 지금. 당신들은 말만 하지만 나는 배그도 하고 있어.
이거 그냥 용량 큰 디스코드 같아 맞지?
이거 봐봐. 습관성 파밍으로 아주 파밍이 깔끔하게 됐어. 깔끔하게 예쁘게 됐어.
이미 빙수 와서 몰래 먹고 있으면 만원. 빙수.
<laughs>
오늘 사람들 왜 이렇게 말이 많아? 근데 형 이 킬 언제 했어?
몰라. 이 킬 언제 했지?
빙수 얘기 누가 먼저 꺼냈냐? 아, 나구나.
<laughs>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와주네. 배그 얘기만 해 이제 시작. 배그 얘기 꼭 껴야 돼. 알았지?
형 가방 보니 인절미 빙수 생각 나이스 삼 킬 했네.
이제 <laughs> 나이스 삼 킬 했네 씨. 아 그래, 그렇게라도 해. 거의 여기겠구만.
배에 그 지가 들었나? 빙수 사실 세개 시켰으면 만추 배그 배그.
야, 삼뚝을 배달해주네? <clears throat>
형은 무슨 과일 제일 잘 먹어? 자기장 가야 한다.
빙수 왔는데 토핑 다 먹고 얼음만 동생 주면 만.
열 명 남았다. 오, 빙수 왔다. 헉, 누가 탑텐에 빙수 온다 그랬었는데?
배그로 이행시 해보겠습니다. 배, 팥빙수 그 좋아.
진짜 왔어. <gasps> 이 집들 다 어떻게 지나가 이거.
안 오냐? 왜 안 와? 큰일 났다 이거.
아니 경 박사 떴다공.
그지 떴지? 하... 수류탄 던진 것 같은데? 죽었어? 죽었네? 집안에서 쏜 거 아니야? 집안이랑 요 위쪽 같은데? 서로 망했죠? <laughs> 어, 저기 있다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그리고 여기 하나, 그리고 연막, 연막. 이 뭐야? 이거 그냥 샷발로 이겨야겠다. 뭐야, 어디서 던지는 거야? 언제 돌았어? 유! 빙수, 빙, 빙, 빙수, 팥빙수 먹을 거야. 이거 얼굴 왜 이래?
설마 빙수 하마형이 가지러 가는데 내 미션은
나 내 얼굴 이렇게 생겼었어? 삼바!
기만 했는데 치킨 먹어.
아, 사진 찍어야지. 아, 이거 더럽게 맛없, 맛없게 찍히겠는데, 잠깐. <laughs> 잠깐만. 내가 올려 보여줄게. 원래 이렇게 와, 배달이? 원래 이렇게 와?
아니 키키키 빙수가 아파 보이는 경우는 처음이네.
야, 이 정도면 배달 오다가 미끄러지신 거 아니냐?
빙수가 아니라 카레 만들.
뭐야 저 위에 미라마 아냐.
맛은 있네. 다른 사람 배달 온 거 봐보라고? 야, 이거 아니지 않냐? 어? 내 거는 왜 이렇게 와? 뭐 잘못된 거 아니야? <laughs> 진짜 오다가 한번 엎으셨나? <laughs> 이거 백 번 엎었다 이거 한번.
사진 각도도 너무 그릇이 낮아 보이게 찍혀서 더 초라해 보여.
제가 잘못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니마 땅 밟는 순간부터 일 분, 일당 십만, 여폭이요.
늦어서 죄송한다.
오케이, 콜. 바로고.
빙수 먹자 알겠지?
다 어디 갔냐?
형 또 냉면하다가 뭐야?
식탁 위에 바람에서 먼저 자러 가요 피읒.
이젠 슬퍼지는 게 아니.
한 사십팔 초 된 거 같은데, 그지? 오케이, 이제 관전 좀 하고 팥빙수 좀 먹을게요.
사십팔 초에 죽었네 까비?
전지적 독사 시점으로 언노운 사십 번님의 방송을 지금부터 훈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형 죽인 사람이 치킨 먹으면 십만 추 다들 탑승하세요.
네 데워서 국밥 마냥 드시는 건 어떠신가요? 하하하.
그럴 리가 없을 것 같은데.
이 사람 치킨 시 만원. 저분은 아실까? 천 명 넘는 사람들이 본인을 보고 있다는 걸.
확인. 아, 뭐하는 거야!
야, 운 개 좋아 진짜. 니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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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피, 피 회복하세요. 오바잖아. 아, 그거 아니잖아. 아, 근데 내가 이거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갑분싸 하면 나가고 싶어.
원노원 사십.
그러니까 앞으로는 재밌는 방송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
시청자 체험해본
예, 되게 침착하다. 나 같으면 들어갔다 이거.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침착해? <laughs> 이십육 번 화이팅. 이 사람 베릴 쓰는 거 보니까 일 등 할 것 같아. 느낌 딱 왔다. 근데 누워있는 거 보니까 불안한데? 아, 내가 봤을 때 이 사람 아니야. 어, 취소하겠습니다. 그리고 옷이 너무 길고 너무 많이 가렸어. 이상하게 입고 약간 그래야지 이게 일 등 가-, 그 고수의 느낌 나는데 수류탄 던지는 거 보니까 아유 이거 아니야. 그 터지지. 아니지. 좀 더 빨리 던지세요.
우주하마 하하위.
둘, 셋. 지금 던져야지. 그렇지. 근데 살짝 늦었다잉.
크크크크크크크크크야
조금 더 빨리 던져야지.
총은 버리고 삼가방은 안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공 나머지 딱 떨어지지.
버렸으니 카비.
선생님, 수류탄 던지는 연습 좀 더 하세요. 연습장에서. 아이고 선생님 안 된다 했잖아요. 그거 아니라니까.
왜, 이게 더 재밌지.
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